안녕하세요. 일꾼TV의 일꾼맘입니다. 오늘은 이제 집에 푹 익은 바나나가 있다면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셔요. 바나나 효소를 만들 건데, 바나나 효소는 숙변 제거, 불면증, 스트레스 해소에 좋다고 합니다. 바나나는 푹 익은 걸로다가 300g 정도 준비해 주셔요. 그래야지 효과가 더 좋답니다. 자, 이렇게 껍질을 까면은 겉모양은 이래도 속은 아주 말짱하답니다. 속껍질에 붙은 이 하얀 거 이런 것도 다 넣어서 하셔요. 한 1.5cm 정도 두께로 이렇게 잘라 주셔요. 잘 씻어서 소독해 놓은 유리병에다 담아 줄게요. 집에 벌꿀이나 프락토 올리고당 요거로다가 사용하시면 된답니다. 실온에 3일 정도 보관을 해주셔요. 이렇게 하루에 한 번 정도씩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셔요. 자, 이걸 채 걸러 볼게요. 이 바나나는 버리지 마시고 요플레에 타서 드시든지 아침에 과일 갈아 드실 때 거기다가 이렇게 한 숟가락씩 넣어서 갈아 드시면 아주 아주 맛도 좋고 좋답니다. 바나나 효소는 유리병에 담아 가지고 냉장 보관 이렇게 하셨다가 주무시기 두세 시간 전에 이렇게 따뜻한 차로다 한 잔 드시면은 갱년기, 불면증 이런 것이 많이 완화돼 가지고 좀 꿀잠을 주무실 수 있으니까 바나나 효소를 만들어 갖고 한번 드셔보셔요. 요플레 이렇게 살짝 넣어 가지고 젖어서 드셔도 맛있답니다. 바나나 효소를 만들어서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다가 사용해서 드시고 꿀잠 주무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셔요.